항상 축구를 사랑해주시는 축구팬 그리고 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신승대입니다. 네, 오늘은 축구 친선 경기 울산 현대 호랑이 대 스웨덴. 자, 역시 저와 언제나 위닝 11을 중계하는 서영욱 해설위원이 나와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처럼 오늘 저도 상당히 긴장되는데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오늘 경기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무엇일까요?
오늘은 양팀 허리 싸움이 치열할 것 같습니다. 측면 수비수들이 적극적으로 오버래핑에 가담을 한다면 의외로 많은 골이 날 수도 있겠고요. 뭐 한 말씀 더 드리자면 코칭 스태프의 머리.
경기 시작 휘슬이 울렸습니다. 장, 니크 모톤, 헤라르드, 울산 현대 볼 잡고 있습니다. 둥근 공 어떤 선수 발에 필사적으로 걷어냅니다.
정말 패스 좋았는데 아쉽죠.
25번 헤라르드, 헤라르드 두 명 살짝 따돌리고 중거리 슛! 네, 너무 안타깝습니다. 예, 여기는요 먼 거리에서 슛한 상황이었습니다만
예, 좋은 판단이었습니다. 결국 이런 슈팅이 상대 수비수를 골문 바깥쪽으로 끌어내거든요.
공격으로 매끄럽게 연결했습니다. 이브라히모비치. 양 선수 치열합니다.
또 한 번 찬스를 맞았습니다.
무슨 슛! 절호의 기회로도 보였지만 여기서 득점 올리지 못했습니다.
이건 정말 완전 골이 아닌가 싶었는데, 이게 불발이 되고 마네요.
니크 모톤, 이청용. 자, 어려운 패스였습니다.
네, 경기를 보는 눈이 넓긴 합니다만은 아직 좀 미흡합니다.
안쪽으로 볼이 연결된 상황이었지만 침착하게 잘 막아냈습니다. 멜베르그, 포베르그. 너무 힘이 들어갔는데요. 스로인에 의한 절호의 공격 찬스를 맞았습니다. 0대0. 점수차는 없습니다. 헤딩슛! 아, 이건 노골입니다.
정말 다시 오기 힘든 아쉬운 기회였죠. 헤딩 자세도 정말 좋았는데요.
예, 이제 전반 30분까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오른쪽으로 줍니다. 연결되지 않았습니다.
밀집 수비를 매끄럽게 빠져나옵니다.
스웨덴 전반 종료까지 그렇게 시간이 많이 남아있지 않습니다. 현재 양팀 득점 없는 가운데 0대 0입니다. 오늘 공격을 보면 사이드를 통한 측면 돌파, 특히 크로스가 많음을 알 수가 있죠.
네, 지금 실시간 데이터를 좀 보니까, 네, 지금 측면 공격이 팀의 공격의 중심에 지금 와 있거든요.
아, 네.
자, 공 이어받는 멜베르그, 이브라히모비치. 자, 공 이어받는 클롭셰프스키.
아, 정말 패스 좋았는데 아쉽죠.
자, 위험한 상황에서 침착하게 잘 처리했습니다. 자, 일단 뒤로 내줍니다. 홍명법 6번, 25번. 조금 길었습니다.
강력한 몸싸움에 상대팀 당황하고 있어요.
아, 네, 저건 위험한 플레이입니다. 아, 여기서 전반전 끝났습니다. 전반전 종료되고 결과적으로 양팀 득점 없이 끝났습니다.
뭐 이거다라고 생각하는 장면은 많이 있었습니다만요. 득점까지 있었다면 금상첨화였을 텐데 뭐 후반전에는 골이 나오겠죠.
아, 그렇군요. 자, 과연 후반에는 어떤 플레이를 보여주게 될런지요. 기다리기 힘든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후반전 시작을 알리는 휘슬이 크게 울렸습니다. 하프타임에 선수를 교체하지는 않았습니다. 자, 패스 받는 클롭셰프스키. 자, 이번 패스 연결되지 못했군요. 클롭셰프스키.
아, 멋들어진 패스네요.
자, 여기서 오프사이드 선언됩니다. 자, 그러면 지금 장면 다시 한번 살펴봅니다. 일단 막아냅니다. 타이밍이 전혀 맞지 않았습니다.
아, 예, 이 감각이 조금 둔해 보입니다.
한 번에 연결 좋았습니다. 슛!
아!
이청용, 페라르드, 공을 받는 크리스티아노 호나우도. 다시 돌려줍니다.
상대 흐름을 끊는 아주 좋은 플레이죠.
뒤에서 달려들어옵니다. 공 이어받는 로젠버그, 역습 노립니다.
네, 역습으로 계속 상대를 괴롭히고 있죠.
아, 이거 놓치면 안 되죠. 린데로스, 호베르그, 그대로 슛! 자, 크게 벗어나고 마네요. 네, 자신의 장점을 잘 살려낸 멋진 공격이었습니다.
네, 힘과 스피드를 적절히 안배한 아주 멋진 슛 장면이 나왔죠.
선수 교체를 하는데요.
안전하게 받습니다. 자, 공 잡는 3번. 잠시 후면 후반 30분. 로젠버그, 이브라히모비치 오른쪽으로 줍니다. 우측 공격해 들어갑니다. 후방으로 내줍니다. 자, 오른쪽으로 가볍게 3번. 아, 어떻게 처리할까요? 일단 뒤로 돌립니다. 옆으로 살짝 빼봅니다. 좌측 공격해 들어갑니다. 사파라인. 후반 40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린데로스. 터치라인을 벗어났습니다. 울산현대, 잇따른 선수 교체 시도입니다. 울산현대 수비진 선수 교체시켰습니다.
상대가 공세로 전환하는 중이기 때문에 수비를 좀 더 강화시키면서 안정적으로 경기를 끌고 나가겠다는 뜻이죠.
멜베르그. 추가 시간인데요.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네, 하지만 이럴 때는 앞에 있는 선수에게 전방 패스를 하면서 빠르게 찬스를 연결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자, 후반전 마치고 연장전 돌입합니다. 오늘 전체적인 경기 흐름 어떻습니까?
네, 양팀 모두 창과 방패의 대결 같은 아주 멋진 접전을 보여줬는데 연장전에서도 격렬한 경기 예상이 됩니다.
연장전 시작됐습니다. 장 7번.
아, 따라오는 선수가 없군요.
중거리 슛! 자, 골키퍼 확실하게 잡아냅니다. 자, 헤딩으로 볼을 다툽니다. 자, 역습입니다.
아, 경기장 보는 시야가 참 넓어요.
클롭 셰프스키. 아, 이런 미스를 범하고 말았습니다.
네, 골키퍼 바로 앞 정면으로 갑니다.
같이 떴습니다. 네, 수비 시스템이 잘 먹혀들고 있죠. 자, 깊숙하게 들어갑니다. 자, 오른쪽 사이드 치고 들어갑니다. 자, 미리 알고 있었군요. 홍명범, 크리스티아노 호나우도. 자, 일단 뒤로 패스. 모르날. 천천히 기회 살피며 장. 연결할 곳이 마땅치 않습니다. 슛!
7번 후방으로 내줍니다. 네, 연장전 전반 종료 알리는 휘슬 울렸습니다. 연장전 전반도 끝나고 말았는데요. 자, 양팀 아직 승부수를 띄우지 못하고 있죠. 연장전 후반 시작됐습니다. 양팀 여전히 득점 없는 가운데 연장전 후반이 시작됐습니다. 클롭셰프스키, 린데로스. 자, 일단 옆으로 움직여 봅니다. 자, 심판 파울 선언합니다. 자, 이 위치에서 준비하고 있는 선수는 이브라히모비치. 골네트를 가는 골! 연장 후반 시작된 시점. 스웨덴! 이 시간대에 드디어 골 터뜨립니다. 이브라히모비치 감각적인 슛으로 골네트를 갈랐습니다. 볼을 차는 순간 들어갔다라고 생각할 만한 고감도 슛이었습니다.
네, 역시 세트 플레이는 그만큼 많이 훈련을 한 쪽에서 좋은 성과를 내기 마련이죠.
화면에는 다시 봐도 아깝지 않은 득점 장면이 나오고 있습니다. 선취골을 뺏기면 과연 선수들의 심리 어떻게 변화가 될까요?
네, 하지만 점수를 만회하려는 선수들의 의욕은 충분하거든요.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네,
네, 뭐 아직 선수들의 사기는 꺾이질 않았거든요. 경기는 이제부터 시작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조금 무리였죠. 자, 공 천천히 이어받는 멜베르그, 사파라인, 장, 파울이군요. 교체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죠.
네, 지금 선수 교체하는군요. 자, 이번 교체로 팀의 활력을 불어넣었으면 합니다.
필코, 오른쪽 윙 이청용, 밖으로 빼주고 왼쪽에서 코너킥으로 이어집니다. 자, 울산 현대 관중들 숨죽이고 지켜보고 있습니다. 자, 과연 득점할 수 있을런지요?
팬들에 보답하기 위해서는 여기서 한 골이라도 넣어야 됩니다.
휘슬 울리며 경기를 마칩니다. 1대0 스웨덴 한 골차 승리입니다. 잘 막아냈습니다.
스웨덴 원하는 대로 경기를 잘 풀어나갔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럼 경기 기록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웨덴 전체적으로 볼 때 높은 점유율을 이끈 것이 좋았습니다.
네, 그만큼 볼을 다룰 기회가